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한 사람의 주주로서 지금 여러분들과 거의 똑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답답하고 어렵습니다. 지금 뭐 다른 기업들은 뭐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물론 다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올라가는 애들도 많거든요. 다른 애도 올라가는데 우리 한화시스템은 꼼짝도 안 하고 오히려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물론 하락은 멈췄습니다만 너무나도 답답한 상황이면 달라진 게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영상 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답답하고 힘든 구간 이겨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방산 얘기 안 합니다. 차트 얘기 안 합니다. 뭔 얘기만 할 것이냐? 정말로 실전적으로 어떻게 해야 지금 자리에 수익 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자리가 싼지 비싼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크게 뭐가 있습니까? 기업의 실적을 분석하는 방법이 있고 차트 이론을 뜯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기업의 실적만 가지고 우리 한화 시스템의 주가를 온전하게 설명하기 어렵다는 사실 말입니다. 왜요? 우리가 3월 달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실적이 안 좋아서 기업에 문제가 생겨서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 한화시스템 실적이 상승하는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 뭐도? 당장 이번 달 내에 뭐 나오겠습니까? value up 계획, 기업 가치 제고를 위한 우리 기업의 계획이 2분기 중에 발표될 겁니다. 2분기 6월 달까지예요. 이번 달 안에 나온다는 얘기죠. 자사주 소각을 하든 무상증자를 하든 우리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기업 가치를 제고하기 위한 우리 기업 차원의 대응이 앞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분명히 우리 기업은 문제가 없는데 자꾸만 어떤 놈들이 공매도 때리는 이 썩을 놈들은 자꾸 늘어나고 이런 상황들 우리 과거에도 여러 번 겪어봤습니다. 3월달, 11월달, 그리고 당장 우리 지난 5월달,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여러분들 그때마다 항상 말씀드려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갈 수 있는지. 자, 우리 한화 시스템은요, 항상 주가가 이유 없이, 물론 이유는 있었습니다. 3월달에 증시가 급락했다고 떨어졌습니다. 11월달에 트럼프 대통령 됐다고 방산 테마 제로 소멸됐다고 떨어졌습니다. 문제는 말입니다. 그렇게 주가가 무리하게 떨어질 때마다 노란색 화살표와 함께 반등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우리 한화 시스템의 주가 온전하게 실적만 가지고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실적 외에도 여러분들 여기는요, 오픈되어 있는, 공개되어 있는 코스피 주식시장입니다. 시장 외부의 그런 변수에 우리도 영향을 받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해서 주가가 지금처럼 떨어졌을 때 우리가 뭐를 통해서 바닥을 잡을 수 있느냐? 바로 이 노란색 화살표의 정체, 한화 시스템의 큰 손들, 작전 세력들이 바닥을 잡아줘서 그게 우리 작년 11월 달에도, 작년 12월 달에도, 지난번 4월 달에도, 그리고 지금까지도 유효한 방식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우리 한화시스템의 상승 추세는요, 누가 바닥을 잡아주고 있습니까? 작전 세력이 큰 손들이 바닥을 잡아서 들어 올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작전 작전 떠들지 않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영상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6개월 전에 작년 12월 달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정말로 작전 세력이라는 게 존재한다. 그 여러분들께 이미 언제 영상을 찍었어야 됩니까? 최소한 작년 12월 우리 주가 2만원 했을 때 이 자리에서 노란색 화살표 찍혔을 때 여러분들께 지금이나 똑같이 얘기했어야죠. 작전 세력이 매집했으니까 사야 된다고. 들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려, 지금 자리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정말로 팔아야 되는 자리 어딥니까? 세력들이랑 같이 지금 작전 치려고 들어왔잖아. 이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입니다. 그 잠정적인 가격 검은색 선까지 35,000원 봅니다. 지금 자리에서 몇 프로? 60% 상승 더 나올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실 거야. 허무맹랑한 얘기라고 생각하실 거 나도 당연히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35,000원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요, 여러분들께 뭐 과거에 뭐 바닥 잡아들었다고 수익 봤다고 자랑하려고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가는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이 근본적인 주가의 원리에 대해서, 본질에 대해서, 핵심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해야 우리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지난번 4월 달에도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작전 세력들이 우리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 한화 시스템의 주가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됩니다. 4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린 영상 들어보시겠습니다. 요거 한마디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 자리 여전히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작전 세력들 팔기는커녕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고 다시 바닥 잡아서 5만원 위로 들어 올릴 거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물론 여러분들 제가 4월 달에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주가가 상승은 나왔습니다만 5만원 못 갔습니다. 지난주에 48,850원 1,200원 부족했습니다. 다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와가지고 5만원 간다고 하지 않아요. 이미 여러분들께 4월달 우리 주가 29,000원, 3만원 하던 바닥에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최소한 지금 뭐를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냐면요, 제가 5만원 간다고 해서 무조건 5만원 다 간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목부터 적혀 있잖아요. 하락장 와중에도 중심 잡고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무섭다고 겁먹고 팔고 나가는 사람들보다 중심 잡고 끝까지 함께하는 사람이 결국에 더 큰 수익 본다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 당연한 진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결과로도 증명해 오고 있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께 한 가지 얘기 더 하겠습니다. 제가 비록 5만원 아직 못 갔지만은 최소한 근접하게는 올라왔죠. 그러면은 38,000원 올라갈 거, 5만원 근접하게 올라갈 거 뭘 보고 알았어요? 여러분들 아까 제가 보신 영상 자세하게 한번 돌려보시면은 여러분들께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이거 검은색 선을 제가 하나 추가해서 이게 뭐니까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입니다. 제가 12월 달에 영상 찍을 때 이 목표가가 35,000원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2월 달에 35,000원을 넘어갔습니다. 4월 달에는 이 선이 5만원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5만원 근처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자리 얼마에 걸려 있습니까? 7만원에 걸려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라고? 당장에 주가 떨어져 있지만요. 지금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간 흔적도 없거든요. 거래량만 봐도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팔고 나간 사람들 다 뭐예요? 당장에 우리 주가 안 올라간다고. 아, 당장 올라가는 요거 뭐 현대로템 사러 가야겠다. 두산 에너빌리티 사러 가야겠다. 그렇게 뇌동매매 하시는 조막손들이 팔고 나간 흔적에 불과합니다. 큰 손들은 팔지도 않았어요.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렇게나 많이 터졌습니다. 이 거래량이 지금 반에 반에 반도 안 터졌습니다. 이 작전 세력들은 지금 팔기는커녕 이 주가를 7만원까지 더 올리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이미 세 차례나 결과로 증명한 바 있습니다. 우리 트럼프 때도 똑같은 역사가 반복됐기 때문입니다. 작년 9월달, 10월달 떨어지는 거 작전 세력이 받아먹었습니다. 똑같습니다. 목표가 3만원이죠. 검은색 선. 실제로 트럼프가 대통령 되고 나서 이 우리 주가 3만원 갔어요. 근데 이때는 지금이랑 다릅니다. 뭐가 나왔어요? 세력이 팔고 나갔습니다. 세력이 팔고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박살이 납니다. 여러분들 이 하락의 낙폭이 다르다는 거 여러분 느끼셔야 됩니다. 세력이 팔아서 떨어진 자리나 그냥 단순히 증시 때문에 떨어진 자리는 여러분들 어디서 차이가 나는지 아십니까? 이 주가가 다시 딛고 올라오는데 시간에서 차이가 나요. 증시 때문에 잠깐 딸려서 내려간 주가는요, 증시 회복되면은 다시 제자리를 넘어갑니다. 오히려 수익을 봐요. 그런데 세력이 팔아서 떨어진 자리는 이거를 다시 제자리까지 회복하는데 한 달, 두 달, 세 달이 걸립니다. 심지어 작전 세력이 12월부터 바닥에 들어왔는데도 한참 걸려요. 왜? 팔고 나간 만큼 다시 주워 담아야 되니까. 매집이 끝나야 올라가니까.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정작 우리 한화 시스템의 바닥에서부터 끌어올리고 있는 주도 세력, 큰 손들은 팔았습니까? 팔고 나간 흔적도 없고 목표가 7만원 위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 결론이 이제 도출이 되겠습니다. 그 지금 자리 무슨 자리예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의 주가가 어렵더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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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디뎌내고 7만원 위로 올라갈 자리라는 거죠. 중심만 잡으면은 여러분들이 우리 한화 시스템의 미래 가치를 믿는 만큼 여러분들이 올해에도 수익금 챙겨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제가 바라보고 있는 한화 시스템의 미래 가치는 최소 7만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미래 가치는 얼마짜리입니까? 그게 얼마가 됐든 제가 최소한 7만원까지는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하고자 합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제값은 받고 팝시다. 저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중간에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나 이런 매도 타점이 나온다. 어지간하면 그 타점 7만원은 가서 나오겠지만 여러분들 아시죠? 변수라는 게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작전 세력이 중간에 팔고 나갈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게 지금은 아니지만 그게 6만원이 될 수도 7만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가 나오면 여러분들께 지금 팔아야 된다라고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런 거 왜 알려드리냐면요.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면은 불안하신 분들이 계세요. 정 불안해서 못 들고 있겠다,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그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받아가십시오. 위에 제 연락처입니다. 010-4342-6279 제 핸드폰 연락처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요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하단에도 적어놨습니다. 방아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수 매도 타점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돼야 결국에 제 유튜브도 잘 되니까요. 우리 다 같이 잘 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도 다 같이 잘 됩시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게 타점을 보내들어서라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설명한 내용, 이런 작전 세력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예시까지 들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작전 세력들이 테마를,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우리 한화시스템도 결국에 지금 방산 테마를 타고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최근 들어서는 엇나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공매도가 자꾸 찍어 눌려가지고, 물론 걱정 마십시오. 이번 달 안에, 아니 당장 다음 주 안에 유의미한 반등과 함께 저 공매도 다 털어먹을 겁니다. 누가? 작전 세력이요. 자, 일단 우리가 온전하게 수익 보기 위해서는 이런 작전 세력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떻게 작전하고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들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공개하겠습니다. 이 내용 설명드리고 여러분들께 못다한 얘기, 목표가 얘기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하던 얘기 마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자리 당장에 우리 주가가 어렵다고 해서 이게 팔고 나갈 이유가 됩니까? 우리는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셨건 아니면 여러분들 혼자 해내셨건 우리는요 지금보다 더 끔찍한 하락 또 이겨내 온 바 있습니다. 단순히 뭐 21선 이탈했다고요. 우리 4월 달에는 61선도 깨고 올라갔어요. 우리 작년 12월 달에는요 121선도 깨고 올라갔고요. 그보다 더 전에 작년 11월 달에는요 아예 저점도 다 깨고 올라갔어. 저점도 깨고 121선도 깨고 61선도 깨고 그래도 올라갑니다. 왜요? 작전 세력이 바닥 잡아서 항상 올려왔으니까. 왜? 얘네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이 주가 상승 추세 계속 이어간다 보시면 돼요. 그게 작전주잖아. 그게 지금 우리 한화시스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이 작전 세력들의 의도지 않습니까? 왜요? 얘네들 목표가 얼만데요? 7만원까지 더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결국에 한화시스템 좋은 기업은, 우량한 기업은 성장하는 기업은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는 사실 말입니다. 다만 전 여러분들께 거기다가 뭐를 더한다? 구체적인 타점, 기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기준, 앞으로 9월 달까지 7만 원은 더 간다는 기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난번에도 계속해서 결과를 증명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비록 당장 우리 주가가 힘들더라도 중심을 잡는 사람만이 좋은 기업을 좋은 가격에 대값받고 팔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당장의 주가 상황이 어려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타점 받아가십시오. 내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여러분들 챙겨드릴 테니까 꼭 저랑 같이 중심만 잘 잡아봅시다. 우리 제값은 받아갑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요거 한마디로 마치겠습니다. 지금 자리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어디 가서 파세요? 제값은 받고 파세요. 세력들 팔고 나가는 자리 하다못해 6만원 7만원은 받고 파세요. 만약에 세력들이 뭐 중간에 팔고 나간다, 그런 자리 정말로 팔고 나간 자리라면 제가 알려드립니다. 다만 그 자리가 지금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현충일입니다. 현충일 어떤 날입니까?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하신 순국 선열들을 기리는 날입니다. 현충일 아침만은 우리 내일 아침에는 묵념도 한번 하시고 뜻깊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당장의 주가는 어렵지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장 다음 주에라도 유의미한 반등이 나와줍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